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십사 절 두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두 절을 같이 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서 좁은 길을 간다라는 것, 그것은 생명의 길이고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넓은 길로 간다라는 것은 결국은 그 끝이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넓은 길이라는 말은 사실은 모든 사람이 걸어가는 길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바로 그 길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미 죄인된 신분으로, 그리고 마귀에게 속아서 너희 아비 마귀, 처음부터 거짓말하는 이 마귀에게 그 인생을 속아서 누락질하면서 가는 사람들의, 누락질 당하면서 가는 사람들의 인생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인생. 결국은 그 끝이 어디로 연결되어져 있습니까? 저 영원한 지옥불로 연결되어져 있는 사람들이 걸어가는 길, 그 길이 바로 넓은 길입니다. 근데 이 길을 사람들은 내가 지금 올바른 길이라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갑니다. 무엇 때문에 착각하죠? 자기가 열심히 하니까요. 바르게 하고 있으니까요. 뭔가 모르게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고 정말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선행을 행하면서 아니면 종교적 기준을 가지고 그런 거 하면서 내가 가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길 가운데는 영웅도 있고 그 길 가운데는 좋은 모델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성공담도 얘기합니다. 나름대로 거기서 많은 영웅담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를 속이, 우리를 헷갈리게 만들고 우리를 속이는 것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길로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공하지 말라는 말도 아니고 어떤 영웅이 되지 말라는 말도 아닙니다. 그 길을 가는 자체가 그게 거기에서 어떤 일을 해도 멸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길에서 그 길이 무엇인지 알고 있어야 돼요. 구원의 길이라는 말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그 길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직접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인 줄로 믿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 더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주님이 열어놓으신 그 길, 그 길로 걸어가는 것이 생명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길 위에서 거기에서 거지로 살던 거기에서 부자로 살던 그렇게 인생길을 가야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정말로 우리가 어떤 길을 내가 가야 하느냐, 길을 갈아타지 않으면 그 길 자체가 망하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고속도로 운전을 해보면 딱 그렇잖아요. 갈라서야 될 길들이 왔을 때 그때 그 길을 못 들어가면, 내가 반드시 진입해야 될 길로 못 들어가면 결국은 그 큰 도로에서 넓은 길이라 막 달려가는데 결국은 그 길이 우리 인생길을 한참 먼 곳으로 돌게 만들고 결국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야 될 때에는 한참 또 손해를 보고 돌아와야 됩니다. 근데 이것은 그래도 돌이킬 길이나 있고 다시 나갔다 들어오면 되죠. 그런데 이 멸망의 길, 이 넓은 길은 나갔다 들어올 길도 없습니다. 출구가 없는 길입니다. 그야말로 그 끝을 향하여 계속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됐음을 알고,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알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뭔가가 잘못됐구나, 허무하다, 어렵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지, 고민하고 수고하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결국은 그 길은 못 빠져나옵니다. 그 길은 그래서 우리 주님이 직접 그 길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좁은 문, 좁은 길 내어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절대 일단 이해 못하죠. 우리에게 이 길을 열기 위해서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말도 안 되는 길로 오신 겁니다. 어찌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으로 오셨을까요? 어찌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던, 오셨으면 영화를 다 받으시고 사람들에게 영광을 다 받으시고 직접 다 찬양을 받으시고 마음껏 통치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될 것인데 그렇게 안 하시고 말구유에 태어나시고 사람들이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저 목수의 아들로 그렇게 자라나서 저 갈릴리 출신으로 그렇게 인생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리고는 사귀는 사람들도 고관 대작들 사귀면 될 것인데 저 갈릴리 어부들, 못 사는 사람들, 죄수들, 세리들, 병든 자들, 주로 그들 귀신 들린 자들, 이런 사람들과 함께 함께 하시면서 그리고서는 이제 결국은 십자가 지시고 그리고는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 길을 간다라는 것이 상상이나 됩니까?
정말 우리는 그런 좁은 길이 있다는 자체도 우리는 들어보지도 못했고, 그런 길을 우리가 어찌 하나님이 직접 그렇게 하셨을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불신자들이 이 얘기를 처음 들으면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 실제로 역사 속에 있었던 사건이기 때문에 쉽게 뭐 거부는 못하는데 납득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마음속에 이 길이 정말 나에게 생명의 길이구나. 이 길로 안 가면 안 되겠구나. 성령의 감동이 아니고서는 안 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벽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정말 내가 걸어가는 이 길, 이 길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길이요, 성령의 역사로만 계속할 수 있는 길이요, 사단에게 속지 아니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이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증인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신이 이미 넓은 길 가다가 얼마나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거기에서 각인풀이 체질이 되어져 있습니까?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면서 그 길이 넓은 길이거든요. 그 길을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백 년을, 이백 년을, 삼백 년을, 사백 년을 그 길을 가는데 어느덧 익숙해진 길이에요. 그 길을 그렇게 가고 있는데 넓은 길이라는 것이 다른 길이 아닙니다. 영적으로 의미하면 이미 각인뿌리 체질이 되어져서 그냥 자동으로 편안하게 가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길을 못 가는 거예요. 지금 자동차들 보면 이제는 거의 모든 차들이 다 오토매틱으로 그렇게 차가 운전되고 있지. 그러니까 자동으로 다 기어 변속이 된다는 겁니다. 심지어는 전기 자동차도 이제 나오는 시대입니다. 시대는 이렇게 가고 있는데 지금 운전면허 시험장 가보면 여전히 일종 이 자동차는 트럭을 가지고 스틱으로 수동으로 그렇게 시험을 보고 있어요. 뭐 이게 자동, 이게 오토매틱으로 되어 있는 면허 시험이 된다, 된다, 그 얘기, 된다는 얘기가 벌써 삼 년, 사 년 전부터 그 얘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안 바뀌어요. 왜 안 바뀌느냐? 글쎄요. 이 일에 현장에 있는 공무원들이 아마도 이거 하나 바꾸는 것이 간단한 일이 아닐까요? 그런데 왜 이걸 못 바꾸죠? 이것이요, 생각보다 체질 하나 바꾸는 것, 이런 행정 하나 바꾸는 것도 실제로 보면 쉽지가 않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런 거 하나 보면서도요, 느껴지는 거예요. 아, 사람들은 정말 뭐 하나 바꾸는 것이 결코 간단치가 않구나. 삼성의 이건희 회장이 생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 미국의 이제 삼성 이건희 회장이 말도 하지 않고 미국을 한번 시찰을 한 거예요. 청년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원래 그렇게 혼자 아무 때나 막 그 돈키호테처럼 돌아다니기를 좋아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수행원도 없이 미리 예고도 없이 미국을 방문한 겁니다. 방문해서는 여러 이제 그 시장들을 이렇게 조사하면서 보니까 삼성 제품들이 다 저 구석에서 홀대를 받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뭐 이거는 뭔가 디자인도 그렇고 가격도 그렇고 뭐 보니까 이게 일본 제품, 미국 제품에 도무지 경쟁이 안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이 이건희 회장이 임원들 다 모아놓고 했었던 유명한 그 얘기가 있죠. 다 바꾸라는 것입니다. 다 바꿔라. 마누라 빼고는 다 바꿔라. 모든 걸 다 바꿔라. 바꿀 수 없거든 나오라는 겁니다. 그 자리에서 때려치우고 나오라는 거예요. 그럴 자신이 없거든 당신 그냥 해고하겠다는 겁니다. 다 바꾸라는 거예요. 삼성이 그래서 글로벌 기업으로 그렇게 도약해 갔습니다. 사람들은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육신적으로도요. 사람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만 이 위험이 클수록 돌아오는 이익이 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정말로 이 길이 맞는가 안 맞는가. 저는 오랫동안 고민해 봤어요. 진짜 이 길이 맞는가? 하나님은 과연 살아계시는가? 과연 인생이 하나님의 형상이 맞는가? 우리 인생의 근본 문제가 정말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가 맞는가? 많은 사람들이 걸어가는 이 길, 나도 걸어가고 싶었던 그 길, 사람들이 그 길 속에서 성공만 하면 되는 줄 알고 정말 많은 돈을 벌면 되는 줄 알고 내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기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인생 계획을 세우고 나름대로 열심히 달렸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길을 가다가 제가 강제로 스톱을 당했습니다. 한계가 온 거거든요. 뭔가 모르게 길을 잃어버렸어요. 길을 딱 잃어버리고 나니까 도무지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그 마음에요, 지옥처럼 너무너무 많은 부분들이 저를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제가 복음을 받고 나서 길을 갈아타야 되니까, 길을 갈아타려고 하니까 얼마나 제가 처음에는 두들겨보고 또 두들겨보고 돌다리로 두들겨보고 걷는다고 정말 제 마음속에요, 그런 마음으로. 근데 이게 확인이 됩니까? 사실 확인 안 됩니다. 아무리 역사 속에 많은 교회사의 증인들이 있고 사실 성경에 많은 증거가 있고 또 역사와 성경에 연결되어져 있는 그런 실제적인 사건들 속에 말씀 속에 답들이 다 있어도 수없이 확인을 해봤는데요. 두려운 거예요. 겁이 나는 거예요. 이러다가 혹시 이게 이 좁은 길 걸어가는 것이 이게 혹시 망하는 길이면 어떻게 하지? 이게 허황된 길이면 어떻게 하지? 이게 성경에나 있는 믿음의 사람들 그저 그런 말씀이면 어떻게 하지? 그 두렵더라고요.
그런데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 어차피 지금 가는 넓은 길은 이건 더 이상 걸어가면 안 될 길은 맞아. 그러니 내가 다 어떻게 선택할 여지가 없이 이 길로 가는 거야. 만약에 제가 그때 아마 저 불교 쪽에 누가 연결되어져서 그 길을 제시했으면 아마 저는 그쪽으로 갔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그때 신천지가 저를 찾아와서 제가 신천지를 만났으면 아마 또 그쪽으로 갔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죠. 저에게 하나님이 전도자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자를 통해서 제가 이 복음을 듣게 되어지고 이 좁은 길, 생명의 길로 인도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너무 가슴을 쓸어내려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복음, 내가 이 걸어가고 있는 생명의 길, 내가 이 길을 진짜 가보면 알게 됩니다. 이 길이 맞구나. 이 길이 정말 생명이구나. 이 길이 정말 진리의 길이구나. 이 길처럼 우리에게 되어지고 평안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정말로 답이 확실해지는 진리의 길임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길이 바로 이 복음의 길, 구원의 길, 전도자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길을 확실히 걸어가면서 저 넓은 길 속에서 지금 수없이 많은 이단들이, 저 사단이 꼬이고 있는, 속이고 있는, 지금 멸망의 길로 여전히 거기서 방황하고 있는 중에 더 심각하게 멸망의 길로 가는, 천국을 향하여 갈 수 있는 길이 더 꽉 막혀버린 그런 길로 지금 묶여있는 인생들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한테 명절, 아니, 그 항상 뭐 때만 되면 지금도요 저에게 큰 선물은 아니지만 꼭 인사를 하는 친구가 한 명 있어요. 강릉에서 대학 졸업하고 그리고는 이제 벌써 서울 가서 지내고 있는데요. 벌써 몇 년입니까 이 친구가. 저하고 관계가요 이십 대 때 와서 지금 사십 대가 됐으니까. 그리고 이십 년이 넘는 한 이십 년 세월 동안 한 번도 빠짐없이 꼭 중요한 때 인사하고 뭐 할 때 저한테 기도해달라 하고 여전히 그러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제가 그 친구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 친구가 좁은 길을 딱 걸어가니까, 좁은 길을 가보니까 아, 이게 생명의 길이고 그 길로 처음에 안내만 조금 해줬는데 그리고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조금 헌신해줬는데 이 친구가 그걸 평생에 감사하고 고마워하고 은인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의 생애가요, 정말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길은 하나님만 여시는 길이요, 하나님이 직접 열어놓으신 길이요. 그래서 이 길을 우리가 안내만 할 수 있다면 당연히 우리는 아무도 걸어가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 속에서 걸어가면서 다른 사람의 인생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조금만 증인으로 폰만 잡아도 우리 생애 자체가 축복이요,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증인의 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길을 걸어갈 때 정말 처음만 헷갈리지 확실히 이 길로 들어서 버리면 그때는 금방 확신을 얻게 되어집니다. 좁은 길로 걸어가서 우리 인생이 반석 위에 세워진 정말로 집처럼 그런 축복된 생애가, 생애를 누리는 증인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도무지 걸어갈 수 없는, 알 수도 없는, 볼 수도 없는 좁은 문을 보게 하시고 그 좁은 문을 두려움 속에 머뭇거리며 그 문을 열고 들어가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전도자를 통하여 우리가 이 놀라운 구원의 길을 듣게 하시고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로 하여금 시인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주인으로 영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with 임마누엘 oneness 되어진 이 좁은 길, 생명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반석 위에 세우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전도자를 보내신 것처럼 이제 우리가 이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졌사오니 하나님이 복음 가지고 모든 염려, 근심, 두려움, 비판 다 버리게 하시고 사람 앞에서 행하는 모든 넓은 길에서 벗어나게 하사 진실로 하나님 앞에서 생명을 놓고 기도하게 하시고 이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될 자들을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만남 속에 주셨사오니 그 사람이 누구인지 찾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그들을 넓은 길에서 좁은 길로, 생명의 길로 안내할 수 있는 증인의 기도가 시작되게 하시고 증인의 수고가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